i <laughs> 어 휴전? e s s Gentlemen. d 스 t c 휴전. 하자고 오, 서로 음? 몇명을 죽였는데. 아니 근데, 더치가 휴전을 할 만한 그런 성격이 아닌데, 쟤도 은근히 꽉 막혀가지고. 그럴 수 밖에 없긴 하지만 보스잖아 보스 t 음. <laughs> Old Risk, <problem> <soap> have you lost your mind? You're <sired> always telling us, Dutch, do what has to be done, but don't. Ah, uh -huh. wow. .inhos? My It's a trap. Well, of course, it's. Oh, a trap, but what do we got to lose finding out? A nice. so long, <Sình> you ain't getting shot because you'll be protecting us. It's a trap. You shoot a lot of them. If it ain't a trap, that's slim chance. 아니 뭐 협정을 해 그래 이게 보스지 나도 너와 같은 생각이야 더치 역시 음 네가 잘못했지 그건 그건 콜름이 잘못했구만 <laughs> 아니 박지엽 법 <laughs> 일단 마이카 눈빛이 잘못됨 근데 <laughs> 너가 먼저 죽여서 죽인 거 아니야 <laughs> 그렇죠 죽이는데 이유가 있겠지라고 말하려다가 죽이는데 뭔 이유가 있어? 맞아. 뉴턴 이 유업이 죽이잖아. 뭔 소리 하는 거다 이유가 있는 살입니다아 그래요? 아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야 가자. 말림. <laughs> 결국 항상 돌아오는 건 친구 상접뿐 <laughs> 더치 옆에 있어야겠다. 얘, 얘 표정이 좀안 좋아. 어... 야너네 사랑하는 여자 네가 먼저 형제 죽여서 그런 거잖아. 그러니까. 음? 어, 어? 날 앞질러 러지 e 기분 분빠빠 m e when it was. That's what I'm talking about. I'm talking about. I'm talking about. 음. 아 저, 저거랑 한번 팍 부딪혀야 되는데 아니 마이카 왜 이렇게 쫄아있어요? 음. 아니 근데 좀저말 자체는 좀 합리적인 판단이긴 해요 지금 콘월한테도 쫓기고 가문 사이에도 낀겨있고 거기다가 오드리스쿨까지 낑기면 이제 재간이 없다 이건데 음. 근데 어쨌든 더치 입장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쉽진 않죠. 자기 원수인데. 음. 그 마이카는 이제 적을 좀 줄이자 뭐 이런 뜻인가요? 그렇죠. 어쨌든 자기 목숨 걸고 하는 거니까 마이카는. 애들 다 멍청하다. 다 죽여버리면 아무도 적이 없을 텐데. 응? 계속 하는데 뉴천 죽은 거 제가 많이 편집 해드렸잖아요 <웃음> <웃음> 왜 아무 말이 없죠? r and trusted f r i e 어 d a r a t 어이 w o u l d into hell i 도마뱀 l f As w o Oh, d h e 아 i n 건분명이네 여기 u 뭔가 그냥 불안해 너는. h 음, 넌넌 그냥 다이너마이트 같은 어. 존재야. 너의 문제는 그냥 불안해 너. e a m 서 풀어주자마자 다죽여버리 u <laughs> 음흠. 와, 왜 이렇게 멀어? 아, 이제, 유천은 어? 위에 자리 잡으면 됩니다. 음, 오케이, 오케이. 그니까, 허튼 짓 보이면 은 그냥 쏴 죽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쵸. 오, 딱 여기다. 여기 자리 잡혀있네. 이 정도면 엎드려 있어야겠는데? 야, 근데 이게 보스가 이렇게 대놓고 앞에 나가기 이거 쉽지 않은데. 사실 목숨 건 거잖아. 상대방도 이제 그만한 오야가 나오지 않을까? 그쵸, 일단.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데, 만약에 이게 함정이라면 굉장히 상황이 복잡해지는 거거든요? 원하는 바입니다. 너가, 얘가 콜룸인가? Hello, <laughs> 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서 대화 so, uh, 들리는 것도 웃기네. <웃음> <웃음> 음. 어, 머리 스타일이 마 어, 스이이크랑 비슷해요. 위험하다. 그러게. 불안불안하다. 엄청난 물건? 뭘 얘기하는 거야? 너무 많잖아. 이 <laughs> 음. 어, 불안하다. 글지 말자고 우리 서로. 음. 그래. 손 지켜라. 음왜 이렇게 손을 떨어요. 바둑돌 훈련 한번 해야겠네. <laughs> 검무세 어. 어어 그래. 음. 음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. 그니까 이거는 더치가 하나 양보한 거죠. 어허어 어허? 에이 그건 아니지 와... 그렇게 나오면 안되죠 뭐하자는 그래 뭐 좋게 좋게 어? 아! 아! 와 상대방이 더 한숨이었어 그니까 아이고 아! 아아 아! 아니 이거를 데뷔를 너무 안 해놓고 온거 아닙니까? 아, 음, 아파. 더치랑 이런 애들은 둘째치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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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<laughs> 안돼 살려줘 제발 안돼 아아 어? 지금까지 레데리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네 아니 왜 죽이지 않냐 근데 보안관한테 넘기래잖아 아 얘가 아, 지금 현상금이 네, 얼만데아 현상금, 아, 네. 얼만데. 아, 현상금 없어야겠다. 아 다른 애들, 다른 애들도 그럼 지금 넘어간거예요 글쎄요 그건 뭐 모르죠 와넌 진짜 내가 정신차리면 이다 다 죽여야겠다 역시 제 지론은 틀리지 않았어요 다 죽여야 된다니까 그냥? 깽을 응? <laughs> 믿은게 잘못이지 <laughs> 아니 나도 깽이긴 한데 어 그래서 제가 안믿잖아요 밥주나? <laughs> 테이크니? 아, 박치기 빡! <laughs> <laughs> 류천2 고급인데